대표 공약으로 사대강 사업 반대 실개천 살리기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사대강 사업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표명했습니다. 환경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우리 수도권 주민들의 식수원을 근본적으로 위협하는 대재앙이 될 사업이라고 해서 반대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거기에다가 더해서 이것이 제이의 아이엠에프 경제위기를 불러들일 수 있는 위험한 사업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수도권 신도시 여기저기 아파트값 폭락이 심상치 않습니다. 분당, 일산, 용인, 수지 저 전부 다 뚝뚝 떨어지고 있고 거래도 줄었습니다. 이 뉴타운 열풍이 부동산 거품 만들었다가 꺼지는 과정이고 이것이 가계부채하고 맞물리면 금융위기 생길 수 있고요. 지금 유럽발 금융위기가 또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판국에 향후 사 년간 사십조 원 규모의 대토목 사업을 이렇게 벌여놓으면 국가 빚이 늘어서 부자 감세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재정 여력이 없어져서 어, 경제 위기를 감당할 예, 여력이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한 사업은 절대 중단하고 실개천과 지천을 살려서 한강물을 맑게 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네, 김문수 후보께서 질문하시겠습니다.
네, 어, 말씀 잘하셨는데 바로 이 실개천 사업은 어, 우리 경기도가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총 강이 이천칠백 개 가량 있는데요. 어, 국가 하천이 열다섯 개고 우리 도가 관리하는 지방 하천이 한 오백 개 되고 그 소하천, 실개천이 한 이천이백 개 됩니다. 근데 이 소하천, 어, 실개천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도가 이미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 어, 수십 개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 실개천을 하지 말자는 건 실개천 하시는 건 좋습니다. 해야 됩니다. 또 실개천도 하지만 하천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니고 이천칠백 개가 되는 이 하천을 어느, 어느 것부터 먼저 하겠느냐. 그런데 이 실개천보다 지금 더 위험한 게 본류입니다. 본류가 넘으면은 큰 재앙이 오는 것이고 실개천도 주변에 상당히 오염도 많이 돼 있고 또 어, 일부 또 범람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여러 가지 악취 때문에 주변의 주민들에게 피해를 끼칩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것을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해서 동시에 잘 배분해 나가는 게 중요하지 뭘 하지 말고 어, 실개천 맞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예, 그 사대강 사업 찬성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뭐 수량 확보와 수질 확보를 위해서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지금 실개천과 지천을 살리면 본류는 그냥 맑아진다는 건 인정하시지 않습니까?
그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제가 또 말씀드리죠. 그리고 홍수 범람 이야기를 하시는데 지금 여주 실력사 앞에 법 만들고 있는데 지난 사 년간 김문수 후보님이 도지사 하실 때 여주 쪽에 무슨 강 넘어서 사고 난 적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경기도 전체를 통틀어서 김문수 지사가 재임하는 기간에 물난리 난 곳은 저 임진강하고 한탄강 지천 넘어서 동두천이나 저쪽 북쪽에 파주 연천 쪽에 일부 지역에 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홍수 예방이다, 무슨 수질 확보다, 무슨 수질 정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대강 본류공사를 하고 있는데 도지사가 이 경기도 주민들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압도적으로 반대하는 이 사업을 계속 협조해주고 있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다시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을 재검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아시다시피 여주의 남한강인데 그 자리는요, 어, 제가 취임하던 해도 아주 폭우가 쏟아져서 어, 범람 직전에 새벽에 대피 소동까지 나고 아주 위험한 지경까지 갔고요. 또 김포에도 하구에 에, 범람이 되어서 김포만이 아니라 아, 김포, 계양, 부천까지 그 일대가 전부 잠겼습니다. 그리고 이 제방이 대하천일수록 제방에 여러 가지 어, 그 수굴 현상이라서 이 파여져 가지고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어, 대하천일수록 또 그 밑에 저지대, 고향도 그렇습니다만 저지대이기 때문에 어, 또 펌핑 시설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 대하천은 안전하다 이렇게 보시는 것은 아니고 대하천이 가장 큰 재앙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늘 관리하고 아름답게 꾸미고 수질 수량을 하는 게 좋고, 우리 수도권 이천오백만이 마시는 물이 모두 대하천, 바로 북한강, 남한강, 경안천이 합치는 팔당댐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하천 물을 마시는 것은 아니고요. 대하천의 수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거슬러 올라가면서 계속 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우리가 지금 잠실 정도까지는 한강 본류물을 정수해서 마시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쭉 상류로 거슬러 올라가더라도 팔당이 지금 제일 위에 사실상 있는 건데 지금 그 위에 본류의 보공사를 하면 지금 고인물은 썩는다는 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지난번 토론 때, 다른 방송 토론 때 무슨 사대강 사업하면서 수준이 맑아졌다고 이렇게 주장하시는데 여주보 그 공사 근처, 장 근처에서 물고기들 떼죽음해서 그 당국에 신고도 안 하고 포크레인으로 파서 모래톱에 묻어놓은 거 못 보셨습니까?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는 것은 이 환경 문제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아무 의미 없는 대토목 공사를 벌여서 지금 이명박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국가 빚이 백조 넘게 늘었지 않습니까? 금년 말까지 한 백이삼십 조 국가 채무가 늘고 공기업 채무까지 하면 그보다 수십조 더 는다고 지금 통계가 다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국가 재정을 목조여 가지고 앞으로 혹시라도 경제 위기가 오거나 국제금융 혼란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재정 운용을 해서 막으려고 이러느냐, 그런 걱정이 아주 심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야기한 겁니다.
네, 마무리해 주시죠.
예.
어, 유시민 후보,
자, 아, 예, 아닙니다. 이제 질문 다 하셨고요. 질문, 저, 하, 말씀을 하시려면 이제 찬스를 쓰셔야 되는데, 찬스.
네, 찬스를 쓰겠습니다.
네네.
이걸 들어야 되니까.
네네네.
<laughs> 아, 유시민 후보께서 고인물은 썩는다고 하셨는데요. 팔당댐이 바로 고인물입니다. 그 물을 우리가 마시고 있습니다. 제일 맑습니다. 그리고 팔당댐 위에 올라가면 또 청평댐이 있습니다. 그 고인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식수가 거의 댐, 고인 물에 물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고였다고 썩는 것이 아니라 그 물이 주변에 얼마나 오염원이 들었느냐, 자정 능력을 해치는 게 얼마나 있냐, 이런 것이 중요하지 고였다고 썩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오해가 일어나는 것이 아, 댐을 막으면 나빠진다고 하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북한강이 가장 댐이 많습니다. 화천댐, 의암댐, 춘천댐, 소양강댐, 청평댐, 팔당댐 이렇게 댐이 많은데 댐이 많을수록 더 안전하고 더 깨끗한 물이 흘러나와서 우리가 북한강 물이 가장 맑고요. 댐이 적은 남한강은 그 다음에 더럽고요. 경안천은 댐이 하나도 없지만 가장 더럽습니다. 그래서 댐이 있으면 무조건 물이 더러워진다는 것은 사실하고 다릅니다.
네. 유시민 후보 반론하시려면 찬스를 쓰, 쓰시고요. 아니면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저도 찬스 쓰겠습니다.
예.
예.
그럼 찬스를 그 김문수 후보 쓰셨으니까 한 페이지를 넘겨주십시오.
뭐 이거 하나 넘겨야 됩니까?
네.
예.
이제 하나 남은 걸로요.
이리로, 이리로.
네네네. 그렇게.
그 인디언들 얘기 중에요. 네. 추장이 기우제를 지내면 꼭 비가 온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비 올 때 돼서 기우제 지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댐이 있는 곳에 물이 댐이 없는 곳보다 맑다는 얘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북한강 수계에 그와 같은 댐이 없고 지금과 같은 수변 규제, 수변구역의 환경 규제를 집중적으로 지금처럼 한다면 지금 댐이 있는 경우보다 훨씬 맑습니다. 지금 팔당댐 물이 몇 급수입니까? 이 급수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 급수 안 됩니다. 가끔 좋을 때는 이 급수 될 때도 있지만. 그러면 북한강 수계에 지금과 같은 철저한 상수원 수변 규제를 하면서 댐이 없으면요, 지금보다 물이 훨씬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경안천은 왜 그렇게 더럽냐 하면 팔당댐 상수원 규제와 같은 것을 거기 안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규제를 똑같이 하고 다른 음, 수질, 수질 개선을 위한 투자를 똑같이 하는 조건에서 댐이 있는 경우가 없는 경우를 비교하면 당연히 댐이 없는 경우가 물이 더 깨끗하지요. 그 지금 새로운 무슨 무슨 물리학 이론을
네.
저도 또 찬스 써도 됩니다.
만드신, 예.
네네. 찬스는 이, 잇따라 쓸 수는 없습니다. 네, 다, 다, 네네.
무엇입니까?
다음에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심상정 후보께서 유시민 후보에게 질문하고 또 유시민 후보가 답변하는 순서입니다.
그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사대강 사업을 찬성하고 어, 강행 추진을 뒷받침하면서 이천삼백만, 아, 천, 어, 이천삼백만 수도권 물 문제를 이야기하시는 건 참 가당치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 팔당 이야기 하셨는데 팔당 유기농 단지 잘 기억하실 거예요.
네?
구십팔 년도에 이태리까지 가셔가지고 어, 그 유기농의 메카로 키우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놓으시고 지금 그 유기농 단지를 다 갈아엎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갈아엎고 뭐 하려고 하느냐? 거기에 잔디 씌우고 자전거 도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농약으로 관리하고 제초제로 관리하면서 그게 다 아마 한강 우리 팔당 우리 상수원에 다 흘러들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그 수도권 주민의 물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유시민 후보께 에, 이 점을 좀 분명히 그 주문드리고 싶은데요. 사대강 사업의 핵심은 강변 리조트 사업입니다. 이것은 토목, 그 토목 그 건설족들을 위한 리조트 사업이라는 거. 그래서 결국 운하 만들어가지고 주변에 리조트 짓고 골프장 만들겠다는 거다. 그래서 어, 강변 개발 사업에 대한 인허가, 재정 투입 이것을 절대 해주면 안 된다 하는 점을 분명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보고 답변하라고요? 예.
제가 답변하는 순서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제 심상정 후보가 유시민 후보께 질문하는 순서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강변 리조트 같은 거 인허가 하겠느냐 그런 질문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지금 조금 전에 얘기 나왔습니다만 팔당 유기농 단지는 거의 홍수도 안 나고 지금 수십 년째 농사 잘 짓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를 다 밀어버리고 자전거길 만들고 체육공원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거기 팔당 유기농 단지를 그 체험장으로 해서 하는 세계 유기농 대회 유치할 때 조직 유치위원장이시고 조직위원장이신데 그거 다 지금 없애버리고 하겠다고 해서 팔당 유기농 그 대책위원회에서 지금 아주 아주 심하게 도지사를 규탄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도지사가 된다면 그 체육공원 사업 안 하겠습니다. 자전거 길도 그 밖으로 만들고요. 왜 하필 두물머리 그 판화에 나오는 그 이쁜 곳에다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거기에는 산책로 해서 할머니들 또 이 아버님들 이렇게 오셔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천천히 걷고 거기서 생산된 좋은 유기농 농산물로 우리 아이들 학교 급식하고 이게 낫지. 이게 절대 수변구역에 사업허가 안 내겠습니다. 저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심상정 후보님.
예. 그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우리 유시민 후보께서 선거 초반 때보다 의지가 더욱 확고해지신 것 같아서 참 믿음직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그, 어, 수경 스님 뭐 잘 아시죠?
예.
신륵사 가셨으니까 잘 아실 텐데 그 우리 수경 스님 말씀을 그대로 좀 전하겠습니다. 참여정부 때 새만금 사업을 강행한 것은 물론이고 또 연안개발 특별법을, 특별법을 만들어서 지금의 이명박 정부가 토목 사업을 벌일 근거들을 다 그 시절 만들어냈다. 이렇게 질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민주당 그 당원인 전북지사는 새만금 사업 지원에 감사하다면서 이명박 대통령의 큰절 편지를 쓰고 또 사대강 사업에 반대하는 민주당 당, 단체장들이 영, 영산강에는 달려가서 축사를 했습니다. 이러니 민주당이 진심으로 사대강을 막으려고 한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참여정부 때 일이고 지금 유 후보와 단일화를 한 민주당이 사대강 사업을 막는데 적극적으로 나서겠는가 하는 그런 의구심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어, 민주당과 공동정부를 구성해서 영산강도 함께 막으실 생각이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예. 예, 이거 참 곤란한 질문 주셔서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솔직히 좀 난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좋은 지적이신데 이제 수경 스님을 거론해서 이렇게,
수경 스님의 말씀입니다.
아니 근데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없으니까 혹시라도 좀이라도 다르게 되면 결례가 되니까요. 그냥 심상정 후보님의 입장으로 제가 그냥 해석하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 홈페이지에 그 수경 스님의 육성을 담아 놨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예, 하여튼, 예, 하여튼 좀 이 자리에 안 계신 분을 인용을 직접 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결례가 될 수 있다 생각해서 지적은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그런데 그 민주당의 호남 지역 그 영산강 쪽에 찬성한 단체장들 문제에 대해서 저도 참 마땅치 않습니다. 그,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야권이 연대 협력하면서 다른 당에 어떤 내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무조건 싫다고 하면 힘을 못 모으게 됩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양해를 부탁드리고 남한강 유역 공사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예, 막아내겠다. 그렇게 양해를 구합니다.
네. 김문수 후보님 혹시 예, 찬스를 쓰실 수 있습니다.
한설 한번 써도 됩니까?
그런데 이제 쓰시면 이제 앞으로는 더 못 쓰시니까 찬스는 두 번밖에 기회가 없습니다.
예, 한번 쓰겠습니다.
네네.
그 유기농 단지 말씀하시는데요. 어, 팔당댐 안에 예, 유기농 단지가 있는데 이 유기농 단지는 아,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습니다. 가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그 비닐하우스도 유기농이라고 하더라도 퇴비를 씁니다. 화학비료를 쓰지 않지 퇴비를 쓰는데 퇴비가 바로 질소인이 많아서 녹조 발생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비닐하우스로 하면 소출이 많이 나는데 우리가 이 부분은 오래전부터 다 철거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었습니다. 국유 하천부지에 비닐하우스를 해서 여러 팔당댐 막기 전부터 있던 관습 농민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대체 부지를 마련해서 거의 다 응하고 지금 열네 개 농가가 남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유기농 대회를 말씀하시는데 이 유기농 숫자가 경기도 유기농 농가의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유기농 대회 하는데 세계 유기농 대회에서도 와가지고 관계자들이 다 우리 잘하고 있다고 동의해 줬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시죠. 네. 예.